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주의해야 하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양한 운세 풀이를 매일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이루고 싶은 소망을 한 가지씩 적어주시면 함께 기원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는 무오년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들로 무토의 안정적이고 듬직한 성향과 오화의 열정적이고 활발한 에너지가 결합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는 타고난 활동성과 추진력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빠르게 적응하며 무토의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기반은 이들에게 신뢰감을 더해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을미년 계미월로 목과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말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면서도 내적 안정과 신중함을 유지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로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말띠가 자신의 강점인 활동성과 추진력을 발휘하면서도 과도한 에너지 소모를 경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계미월의 목 기운은 창의적이고 확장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새로운 계획이나 아이디어를 실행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러나 무토와 오화의 강한 성향이 과도하게 발휘되면 성급한 결정이나 무리한 추진으로 인해 불필요한 문제에 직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철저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지나치게 서두르기보다는 점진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신의 태도와 표현 방식을 조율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말띠는 타고난 외향성과 자신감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쉽게 형성할 수 있지만 때로는 지나치게 직설적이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소통하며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게 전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필요할 경우 타협점을 찾아가는 자세는 관계를 더욱 깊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신중하고 균형 잡힌 재정 관리가 요구됩니다. 계미월의 토 기운은 재물의 축적과 안정적인 관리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지만 목 기운이 새로운 투자 기회나 재정적 변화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이를 실행하는 데 능숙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소비를 피하고 기존 자산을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중시하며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필요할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또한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비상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겨울철의 차가운 기운과 계미월의 토 기운이 결합하여 관절, 소화기 건강, 그리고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띠는 활동적이고 체력이 강한 편이지만 이 시기에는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몸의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명상이나 조용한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에서는 과도한 책임감을 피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말띠는 타고난 책임감과 리더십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의지받는 경우가 많지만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는 태도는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필요할 경우 도움을 요청하거나 책임을 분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유리합니다. 감정적으로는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말띠는 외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향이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인정하고 필요할 경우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 마음의 부담을 덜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외부의 도전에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자신의 강점인 추진력과 열정을 발휘하면서도 신중함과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재물, 건강, 대인관계에서 조화를 이루고 내면의 안정과 외적인 성취를 동시에 추구한다면 이 시기를 성공적으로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것이 앞으로의 성과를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